BMW F10 모델입니다. NBT 옵션이고요. 기존 모니터가 사용하실 때 깜빡깜빡 거려서 탈거하고 재작업 할 거예요. 아마 여기 이렇게 있는 게 잡소리가 나서 이렇게 끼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자체가 워낙 잡소리가 나게끔 생겼네요. 저희가 마감재 바꿀 때는 최대한 잡소리가 덜 나게끔 작업을 한번 할 겁니다. 지금 이 부분만 이렇게 테이핑을 해놨는데, 제일 중요한 뭐 이런 데들은 테이핑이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소리가 도리어 이런 데서 더 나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여기가 소리가 나는 게 아니고요. 예, 여기서 소리가 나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작업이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마감재를 조립할 때는 이렇게 눌러 보시면서 잡소리가 신경 쓰인다 그러면 그 부분을 잡으시면 됩니다. 뭐 중국 친구들은 모니터 뭐 마감재 잡소리 나는 거 관심 없어요. 작동이 안 되냐 같은 말을 합니다. AI처럼. 그러니까 현장에서 마감재가 잡소리가 있다 싫다 그러면 그 부분을 조립하기 전에 눌러보면서 보강 작업을 하시면 돼요. 관련 부품 탈거하고 있는데요. 예상한 대로 지금 이 튜브 보이죠? 이 튜브는 비디오 인터페이스 부품이에요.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올인원과 관련이 없는 부품입니다. 그러면 기존에 내비가 매립이 돼 있던 걸 하나도 탈거를 안 했으니까 전기가 일로 왔다가 또 이쪽으로 역으로 흐르는 겁니다. 그래서 관련된 배선을 깨끗하게 거둘 거예요. 어디까지 거둘 거냐면 저기 안에 지금 빨간색 검정색 배선이 이 글로우 박스 뒤에 있는데요. 얘도 탈거해서 싹 다 깨끗하게 탈거하고 작업할게요. 이 소리 들리죠? 안에 구형 인터페이스 본체가 놀고 있는 소리입니다. 여기 안에요?
해외 직구 모니터 교체하기 전에요, 일단 여기 안에 배선들을 좀 정리를 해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이렇게 지금 다 떨어지죠. 이런 것들이 다 필요 없는 배선들이 안에 오우, 막 이게 막 주렁주렁 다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겁니다. 구형 인터페이스 내비, 그리고 기존에 지금 장착돼 있던 오작동하는 올인원 배선들을 전부 탈거할 겁니다. 전부. NBT 오디오예요. BMW F10 NBT 오디오. 이거보다 얇은 거는 에보입니다. 에보. NBT 오디오 뒷면 배선 탈거 다 했습니다. 깨끗하죠? 여기 안쪽에 있던 것도 다 탈거했고요. 연결돼 있던 전원 캔 다 탈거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배선을 매립 시공해 볼게요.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을 우리 동네 작업 고수는 꼼꼼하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PS는 NBT 옵션 순정 안테나 연결할 거고요. 메인 quad lock은 잡소리 방지, 접촉 불량 방지를 위해서 별도 제작한 흡음 패드로 꼼꼼하게 마무리하고 있어요. 배선 깔끔하게 정리해서 NBT 오디오 조립했습니다. 앞에 오디오 공조 부품 조립하고 글러브 박스 조립하고 마감재 조립, 모니터 테스트 해볼게요. F10 모니터 재작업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1인 시공의 퀄리티, 그리고 마감재 또한 잡소리가 날만한 부분들은 이렇게 센스 있게 핸드메이드로 잡소리 방지 작업을 합니다. 마감재 조립해 볼게요. 마감재 조립했습니다. 눌러볼게요. 소리 안 나죠? 잡소리 1차적으로 마감재에서 안 나는 거 확인했습니다. 나머지 부품 조립하고 모니터 조립해 볼게요. NBT는 이렇게 6핀 커넥터예요. 자, 이 상태에서도 잡소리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모니터 조립해 볼게요. 모니터 조립합니다. 모니터도 현장에서 핸드메이드로 잡소리 방지 작업을 하는 샵은 캡틴홍.
우리동네는 고수가작업한다. 모니터 테스트 해볼게요. 공조 잘 되고요. BMW 부팅 4기가 램 제품이라 속도가 어떤지 한번 볼게요. 먼저 language를 바꾸겠습니다. 시스템 language 한국어 추가하고요. 한국어를 드래그 1번. 이러면 한국어가 적용이 돼요. 한국어 적용한 다음에 나갈 때 시간, 한국 표준 시간 확인하고요. 유심 받을 때는 휴대전화 정보에서 IMEI 값 사진 찍어서 직영점에 가셔서 자동차 내비게이션 유심 받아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언어 바꿨고요. 마이카. 화면이 깨지는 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백차는 원본, 음량은 일단은 어느 정도는 올리세요. 노이즈, 그러니까 음이 좀 뭉개지면 그때 볼륨을 좀 줄이시고, 볼륨은 3분의 2 이상. 너무 줄여도 노이즈가 탑니다. 지도는 앱 설치하면서 안드로이드 버전은 14 버전, 4기가 램에 32, CPU는 8581 제품이고요. 공장 하나 둘 셋 넷 아니고요. 하나 둘 셋 넷 8888이었습니다. 8888. 공장 모드 들어와서 지금 유형이 800에 480 돼 있네요. 다른 거 해볼게요. 1280. 1280 하니까 잘 나오죠? AUX 이용해서 소리가 납니다. 이 AUX 볼륨도 너무 많이 올리지 마세요. 한 12, 13 정도. 소리 나오는지 볼게요.
소리 나오는 거 확인했고요. GPS 테스트 어플 설치해서 건물 내부에서 수신 되는 거 확인합니다. 인터넷 연결해 볼게요. 모니터 위에서 아래로 내리고 부채 모양 3초간 누르면 와이파이 스위치 꺼져 있으면 키시면 됩니다. 주는 사람은 핫스팟, 받는 친구는 와이파이. 비밀번호 핸드폰에 나와 있어요. 핸드폰에 나와 있는 비밀번호 누르면 부채 모양 생기죠. 앱방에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 로그인해서 필요한 앱 설치 그리고 업그레이드 하시면 안드로이드 올인원 세팅이 됩니다. 키보드 없으면 구글 키보드, 네이버 키보드 필요한 키보드 설치 활성화 하시면 돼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로그인해서요. 필요한 앱 설치하고 있어요. 티맵. 지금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게이션 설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티맵을 검색했는데요. 이 제품이 네, 티맵이 안 보이죠? 안 보일까요? 만약에 안 보이면 저는 APK 파일로 직접 설치할 겁니다. 후방 카메라 잘 되는 거 확인합니다. 깔끔하게 조립됐어요. 예, 밀어도 잡소리 없죠. GPS는 순정 안테나 연결했어요. 일단 티맵은 검색을 해서 안 보여가지고요. APK 파일 이용해서 설치했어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지금 업그레이드 되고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런데 티맵이 안 보여요. 그죠? 공장 비밀번호 8888 세팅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티맵 APK로 설치한 티맵이고요. APK 퓨어 이용해서 업그레이드 하고 있어요. 설치를 <laughs> 하고 있는데요. 너무 오래 걸리네요, 이게. 일단은 설치는 고객님께 이렇게 진행을 하시라고 하고 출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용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내비, 자주 사용하는 내비는 항해에서 지도 선택, 원하는 내비를 선택할 수 있어요. 카카오 내비, 그러면 여기서 카카오 내비가 지정되는 거죠. 근데 이 제품 <laughs> 뭐라 그럴까, 조금 굉장히 많이 버벅거립니다. 혹시나 직접 모니터를 구매하시는 경우, 요즘에는 직접 구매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국내 재고 이용해서 고사양 또는 특정한 인치수는 구매 대행도 가능하세요. 해외 직구 모니터를 설치할 때는 사양이 좀 좋은 CPU, 램 확인해서 구매하세요. 이 제품은 속도가 잘 안 나네요. 음악, 비디오는 USB 이용해서 글로브박스 안에 있습니다. 블루투스는 페어링하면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할 수 있어요. 앱방에 제트링크 5 있죠. 마이카는 순정화면 AUX 이용해서 소리가 납니다. 후방 카메라는 순정이 연결되고요.
이러면 전체 작업은 잘 됐고요. 공장 설정은 8888, 유심 받을 때 시스템 설정에 휴대전화 정보, 약은 버전 정보, 지금 8581 4기가 램에 32. 너무 느려요. 구매하실 때 참고하세요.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단순하게 유튜브 요 정도 쓸 수 있는 스펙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전체 작업이 잘 마무리 됐습니다. 앱 두 가지 사용하는 방법, 박스 두 개 있는 아이콘 누르고 앱이 위아래로 보이면 드래그, 회색 박스가 반 차면 손 놓고요. 동시 사용을 원하는 앱을 누르면 이렇게 앱 두 가지 사용됩니다. 오늘도 출근 전 1시간 운동, 금주 213일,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1인 시공 캡틴 홍.